여기는 강화도 동막해변. 연휴구에서 그냥 와봤는데
비가 와요.
<laughs> 꽝.
물도 없어요. <laughs> 갯벌 체험.
아니 어떻게 이렇게 물이 없을 수가 있어. 아예 들어올 기미도 없네. 저 끝에 그냥 물이 이거 완전히 지금 썰물인데. 이렇게 텐트 치는 데도 있어가지고 어, 그래도 운치 있게 다 캠핑을 즐기고 계십니다.
애들, 애들하고 오히려
음. 오히려 비가 오는 게 더 운치가 있을 수도 있어. 주변에는 뭐 휘황찬란한 그냥 뭐 식당들, 카페들. 어.
칼국수나 먹으러 가요.
알았어요, 여보. 끝.
왜?